태어난 지 지금 4일 정도 된 아이잖아요.
네, 인생 4일차. 최소 7개월은 커야 됩니다. 혹시나 먹이 줄 때 손 조심해라. 간혹 침을 뱉을 수도 있으니까. 여름이는 머리가, 네, 저게 지금, 네.
오, 약간 샤기컷. 사람을 별로 그렇게 경계를 안 하는 것 같아요.
저희 애들이 원체 또 순합니다. 야야야. <laughs>
뭔가 저한테 기분이 나쁜 것 같은데요. <laughs>
관련 서적을 또 알아보니까 외국에서도 아주 친화적인 동물이고, 저는 분양할 생각이 없습니다. 이걸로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기분 어때? 좋아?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저는 여주에서 오알파카를 운영하는 최지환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여기가 알파카 농장이잖아요. 알파카는 지금 어디에 있나요?
알파카는 지금 여기서 한 50m 정도 올라가시면 있고요. 다 건강하고 재밌게 놀아야 되니까 안전교육을 간단하게 하고 있습니다.
뭐 손님분들이 오시면 먼저 안전교육을 받고 여기 같이 올라가시는 거예요?
앞까지 소개를 시켜드리고 저는 밑에 가서 또 준비를 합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자연이 시작됩니다. 네, 이쪽으로 보시죠. 저희 아버님이시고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알파카 전문가.
아, 여기에 알파카가 있는 거예요?
네, 여기 10마리 알파카가 있습니다.
귀여워라.
네, 오늘 저기 행사 갈 멀로고요. 우리 마스코트.
오늘 행사 나가시는 거예요?
네, 오늘은 저 경기 광주시청에 청소년들 이렇게 모임이 있다고 해서 먹이 체험도 조금 해주고 아이들이 좋아하니까 이렇게 안고 사진 찍고 그러고 옵니다. 이번에 태어난 아기가 여기.
오, 가까이 가도 되나요?
네, 들어오십시오. 여기 인생 4일차인가?
아, 너무 귀여운데요? 네, 이제 태어난 지 4일 된 거예요?
네, 이제 4일차. 그 다음에 제가 10일 됐나요, 아버지? 11일. 11일? <laughs> 치타.
아, 이름이 치타예요?
예. 코를 보면 치타랑 똑같이 생겼어요.
그럼 지금 총 새끼들 포함해서 10마리가 있으신 거예요?
네, 10마리가 됐고요. 또 곧 태어날 겁니다.
사람을 별로 그렇게 경계를 안 하는 것 같아요.
네. 저희하고 친하게 잘 지냅니다. 저 친구만 이제 순놈.
프린스입니다. 프린스.
잘생겼죠?
<laughs> 되게 순하네요.
보통 손님들이 오후에 많이 오시거든요. 오셔서 이제 체험하시면 수준에 맞게끔, 우리 성인들 같은 경우는 약간 큰 알파카도 이렇게 체험해드리고, 무섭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렇게 놀게끔 해드리고, 나는 알파카에 자신 있어 그러면은 이제 소나무 숲에 나가서 먹이 주고 같이 이렇게 거니는 그런 걸 하는 거죠.
알파카를 무서워하시는 손님분들도 계세요?
거의 없으셨는데 저희 애들이 원체 또 순합니다. 그래서 여름이,
오, 다가온다. 그럼 이 아이들의 다 각자 고유 이름이 있나요?
네, 다 있습니다. 한 명 빼고, 얘 빼고.
아, 최근에 태어난
아직 못 찍겠어요. <laughs> 좀 져주세요. <laughs> 보시는 분들 좀 져주세요.
저희 채널 이름으로. <laughs>
같이 성장하는 거.
태어난 지 지금 4일 정도 된 아이잖아요.
네, 인생 4일차. 최소 7개월은 커야 됩니다. 배변도 다 되고 면역력도 어느 정도 돼야 이제 나갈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 들어가서 사진 찍고 이렇게 안아주고 애들하고 교감해주고 먹이도 해주고, 그러고 빠져주면 그 다음 행사가 자연스럽게 연결되게끔.
얘가 겨울이고 얘가 얘를 낳고요. 봄, 여름, 가을, 겨울마다 이렇게 환경이 변하거든요. 그 변화가 참 좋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들 이름을 이제 봄이, 여름이, 가을이, 겨울이 그걸로 처음에 시작을 했죠.
근데 제가 볼 때는 좀 구별하기가 힘든데 이름을 어떻게 구별하시는 거예요? 다 특징이 있나요?
네, 다 특징이 있고요. 얘는 봄인데요. 등 쪽을 약간 이렇게 덜 깎아놨어요. 왜냐면 얘가 원래 무리 대장이었거든요. 여름이는 머리가, 예, 저게 지금 좀 드라이를 좀 먹여줘야 돼.
오, 약간 샤기컷.
<laughs> 그러면 엄청 이쁘게 보이거든요. 약간 이렇게 녹색기가 있는 애가 가을이, 로지는 약간 갈색 톤이 좀 진한, 그 다음에 프린스.
말씀해 주시니까 특징들이 좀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일부러 조금씩 특징들이 있습니다. 멀로 같은 경우는 현재 언론에 가장 많이 알려진, 그리고 친화적이고, 멀로는 참 착해요. 얘하고 행사 많이 갑니다. 그 다음에 공주 있는데, 네, 주에다가 유유 해서 저기 공주도 저렇게 있습니다.
아, 이름이 공주예요?
치타.
그렇게 안 와도 되는 거예요?
주인의 특권.
<laughs>
<laughs> 그랬죠요.
그 손님분들이 오시게 되면 보통 어떤 걸 체험을 시작하시게 되는 거예요?
네. 원래 아침에 저희가 다 비끼긴 하는데 2마리 정도 놔둡니다. 왜냐하면 이런 체험도 해보셔야 되거든요. 이게 참 나름 또 힐링이 됩니다. 그래서 털 빗기고, 그 다음에 자, 털을 벗겼으니까 먹이를 줘야겠죠. 무서워하는 친구들이나 손님들은 여기다 이렇게 넣고 이렇게 먹이고, 그다음에 난 이것도 무서워 그러면 큰 거 <laughs> 가지고 이렇게 먹고, 대부분 이제 손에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주거나 아니면 여기다 잡아서 이렇게 주거나 그렇게 먹이 체험을 합니다.
아이들이 물지는 않나요?
물려도 참 안전한 게 위쪽에 치아가 없습니다. 알파카는 밑에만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물려도 내가 물린 건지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아, 알파카는 위에가 없어요.
아랫이빨만 있고요.
윗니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안전합니다.
이빨이.
안전교육 같은 경우는 이제 치타 알파 좀 도와줘라. 엉덩이 쪽을 만지시면 안 돼요. 자동 반사처럼 발로 이렇게 차듯이 해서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엉덩이 쪽하고 요 대퇴부 쪽, 요쪽은 좀 조심하셔야 돼요. 주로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혹시나 먹이 줄 때 손 조심해라. 간혹 침을 뱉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는 게 낫다. 뭐 그런 안전교육을 합니다. 재밌게 합니다. <laughs> 인형 갖다가 딱 넣고 이렇게 하면 차요. <laughs> 이렇게 하면 아파요. 혹시나 분양을 받을 생각이 있으시면 다 알아보시고 제일 마지막에 오셨으면, 왜냐하면 환경 자체가 저희보다 안 좋으면 저는 분양할 생각이 없습니다. 이걸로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국내에서 이 정도 얼마에서 얼마는 생각을 해야 된다 이럴까요?
학급은 600부터 시작합니다.
와, 최고 낮은 게 이제 600부터.
예, 다 알아보시고 제일 상위 품종을 분양 받으시려면 그때 연락하시면 됩니다.
가격이 상당하네요.
많이 떨어진 겁니다.
아, 이게요.
<laughs> 예.
자격증이나 이런 거 필요 없이 개인이 분양을 받을 수도 있는 거예요?
네, 개인이 20마리까지는 키우시는데 법적으로 전혀 문제가 없으시고요. 대신 이제 상업적으로 이거를 수익을 얻으시겠다 그러면 현재로서는 허가가 안 납니다.
사업자 등록이 그냥 체험 농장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네, 네, 저희는 다 정식 허가 다 받아 있는 업체이고 알파카하고 이렇게 해도 되는 그런 업체입니다. 그러니까 믿고 오셔도 됩니다. 프린스 데리고 가야 되겠다. 프린스 일로 와.
그래서 가자. 산책 가자. 단체 손님이 오더라도 20분까지는 여기 앞쪽까지만 해서 여기서 이렇게 체험을 하시고요. 여기 자연도 보시고 알파카랑 먹이도 주시고, 근데 그냥 앉아가지고 이래가지고 사진도 찍으시고, 응 그랬죠, 응 그랬죠, 프린츠 그랬죠. <laughs> 야야야 <laughs> 일로 와.
뭔가 저한테 기분이 나쁜 것 같은데요? <laughs> 남자라 그런가?
이제 20명이 넘어가면 이제 여기를 오픈시킵니다. 여기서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얘기를 하는 거죠. 저번 주 오신 손님들 밥 많이 주고 가셨어요. 돈 벌었지 뭐.
아, 여기서 밤도 줄 수 있어요?
<laughs>
여기 총 몇 평 정도 되나요?
국어까지 하면 500평 정도 될 겁니다. 저 앞쪽까지.
아,
밥 먹여볼까요? 먹을래, 프린스? 아이고, 잘 먹네.
알파카는 주식이 어떻게 되나요?
주로 건초하고 생초인데 알파카가 똑똑한 게 일반 풀 중에서 독성 있는 풀은 안 먹고요. 좋은 풀들만 알아서 먹고, 그 다음에 건초 같은 경우는 이제 알파파나 티모시나 뭐 연맥이나 일반적인 많이 알려져 있는 그런 걸 이제 비율로 섞어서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 알파카를 키운다는 게 되게 전문 지식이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 어떻게 시작을 하시게 된 거예요?
처음에는 이거를 할 생각이 없었어요. 인생을 좀 생각을 해보니까 좀 의미 있게 좀 살다 가야 되지 않나. 이제 암 환자들을 위한 걸 어떻게 만들어 볼까 하다가 알파카가 이제 제주도에서 만난 거죠. 관련 서적을 또 알아보니까 외국에서도 아주 친화적인 동물이고 병원이나 이런 데 가서도 케어를 하는 그런 친구들이더라고요. 그때부터 이제 공부를 했죠. 한 3년간 해외 유튜브 다 보면서 두 마리로 시작해서 지금 이렇게
두 마리에서 그럼 번식을 해서 10마리가 된 거예요?
네, 아주 비싼 걸 사와서 좀 차별화 있는 알파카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가장 좋은 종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색상도 흰색으로만.
아까 암환자 관련해서 알파카를 선택하셨다고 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관계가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얘를 데리고요, 누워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병원에. 그런 사람들한테 찾아가 가지고 이렇게 먹이는 거예요. 그거 자체가 이제 치유적인 게 요청도 일어난다 그러더라고요. 외국 같은 경우는 사례가 많고, 그래서 그걸 프로그램화 시켜서 나라에서도 장려를 한다. 근데 우리나라는 아직 그렇게 시행한 사람이 없죠, 저 말고는. 오늘 다 뒷답 말 안 듣네. <laughs> 일단 집어넣고 갈게.
그러니까 암 환자분들을 위해서 알파카를 공부했다고 하셨잖아요. 뭔가 어떤 단체에서 알아야 대표님께 요청을 할 것 같은데,
이래저래 뛰고 있는데 좀 저변이 넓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 돈을 받고 나가는 거 아니거든요. 그냥 가거든요.
아, 무료 봉사로 진행하시는 거예요?
네, 그거는 그냥 갑니다. 좀 알아보고 확실한 그런 곳에 가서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그렇죠. 지금 여기 준비하시는 데는 얼마나 걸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알파카를 미리 준비한 것부터 한 5년 됐습니다. 외부 손님을 받기 시작한 지는 이제 한 5개월.
뭔가 수입이 있어야 좀 유지가 될 것 같은데 어렵지는 않으세요?
어렵죠? 저도 유튜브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 거기서 사람들을 좀 모아서 뭐 이런 일뿐만 아니라 뭔가 좀 저랑 생각이 비슷한 사람들이 있으면 같이 좀 재밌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셔서 누리시면 됩니다.
별로 차리고 싶어 하시는 분들 안 계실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은 여기 체험 비용은 대략 얼마 되나요?
체험비용 1인당 15,000원인데
남는 게 없으실 것 같아요.
몇 분씩만 와주시면 아마 운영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행사 가잖아요, 돈 벌러.
아이들이 타는 차가 따로 있나요?
아니요, 그냥 승용차인데요. 저하고 이렇게 도선도선 갑니다. <laughs>
<laughs> 얌전히 따라가나요?
농담 따먹기도 하고 하는데.
소나 이제 말처럼 뒤에 이렇게 실어서 가는 줄 알았거든요.
예. 케이지예요.
강아지들처럼 태워서 가시네요.
네, 가족이죠.
<laughs>
<laughs> 행사 가는 거 알아요. 얘가 똑똑해갖고. 또 가서 또 스타 될 겁니다. 스타.
여기가 아까 말씀하신 안전교육을 받는 그런 곳이네요.
예. 여기서 교육 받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모니터 보면서 설명도 해드리고 결제도 해드리고.
카페 공간처럼 되어 있네요.
네, 여기는 카페입니다. 이번 행사는 애들이니까
머리띠 같은 게 있는데 어떨 때 필요한 거예요?
행사에 따라서 다른 머리띠를 합니다. 암 환자들은 요거 쓰고 가고요. 그 다음에 겨울 같은 경우엔 이런 거, 애기들 중에 돌잔치 한다, 이런 거 행사마다 좀 다른 걸 쓰고 갑니다.
저기에 감사패가 있던데 어떤 감사패인 거예요?
제가 이제 오폴동에서 통장협의회장을 좀 9월까지 했습니다. 감사하다고 좀 주셨습니다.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통장 일을 하실 때는 알파카 일을 안 하셨었던 거예요?
했죠. 원래 원 본업은 따로 있었는데 이제는 이 일을 해야 되겠다 생각이 돼서
실례지만 어떤 일을 하고 계셨었나요?
땅 관련된 일을 했습니다.
땅이요? 아, 그럼 여기 땅도 명당이겠네요.
명당은 아니고 <laughs> 싼 땅.
<laughs>
<laughs> 물론 기분 어때? 좋아?
안 무거우신가요? <laughs>
이게 생각보다는 무거워요. <laughs>
이 정도면은 몇 킬로 정도 되는 거예요?
한 23kg 정도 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부피에 비해서 많이 나가는 편은 아니네요.
털 무게죠, 털. 보이는 털. 원래야 행사 가자.
행사장에서 뵙겠습니다.
네.